어, 무서워, 무서워. 어, 빨리 닫자. 빨리 닫아야 돼. 어, 무서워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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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간다. 어, 빨리, 빨리, 빨리. 무서워, 무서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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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뭐야. 안 돼! 안 돼! 오우! 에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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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. 안녕하십니까? 사탕 주세요. 아이, 뭐야? 사탕 달라고? 어이, 뭐야? 사탕 없는데? 주세요, 그래도. 으, 짜증나. 으, 열어주세요. 티커트리. 우와, 사탕이다. 먹겠습니다. 자, 먹어야지. 안 돼. 어이, 안녕, 친구. 야, 이 녀석이. 아야! 으이. 가야겠다. 랄랄랄라. 랄랄랄라. 어이, 좋아. 아, 아, 뭐야? 우와. 아이, 아이, 뭐야? 사탕? 사탕? 사탕 냄새 안 나는데? 뭐야? 안 돼! 마늘차다! 도망가자! 마늘 냄새였어! 어. 뭐야? 티컬트리! 안녕하십니까? 으, 무서워, 무서워. 안 돼! 으, 으아. 도망가자! 우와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! 안 돼! 우와, 어, 뭐야? 절대 안 통하지롱. 어, 안 돼! 아, 안 돼. 아! 어, 살 걸, 꺼내줘, 꺼내줘, 꺼내줘. 아이, 무슨 일이죠? 어, 갔나? 와, 고마워. 고마워. 어이, 뭐야? 와, 밝아진다, 드디어. 네, 뭐야? 으아, 나도 변했다. 아, 아. 어, 아이씨, 못 살아.